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영상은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오늘 영상은 어빌리티스톤 관련된 얘기를 좀 할 거예요. 즉 돌 얘기입니다. 들어가기 앞서서 <laughs> 좀 얘기하고 싶은 게, 아니 요즘에 내가 좀 약간 이런 영상을 좀 많이 올리다 보니까 제가 뭔가 막 분석하거나 이런 사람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혹시나 계실까봐 미리 말씀드릴게요. 저는 그냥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로아하는 그냥 로붕이 중에 한 명이에요. 나도 똑같아. 여러분들하고 똑같아. 근데 내가 알게 되는 팁 같은 것들이 있으면 바로바로 공유해가지고 좀 같이 꿀 빨자, 약간 이 마인드인 거지, 제가 막 이렇게 막 분석을 잘한다거나 계산을 잘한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어빌리티스톤 얘기를 할 건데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3티어 유물돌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거예요. 지금 이제 3티어 캐릭터들 키우셨다가 이제 4티 나오고 나서 접으신 분들, 유기하신 분들, 이런 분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5천만 실링 모으기 프로젝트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3티어 캐릭터들도 다 카던이랑 가토를 돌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3티어 유물돌을 좀 얻게 되는데 이거 좀 꿀 빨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좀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 전에 이제 대규모 패치 이후에 4tier를 가는데 이제 더 이상 골드가 소모되지가 않아요. 실링만 소모가 돼요. 그래서 지금 무슨 현상이 발생하고 있냐면 3티어 유물돌이 4티어 돌만큼 가격이 뛰었습니다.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하나만 보여드릴게요. 다른 것들도 거의 다 비슷해요. 제가 찾아보니까. 근데 대표적으로 제일 비싼 돌인 각성 구동돌을 한번 볼게요. 이거를 딱 검색을 해보면 지금 유물돌인데도 불구하고 1600골이죠. 그리고 지금 계속 팔리고 있습니다. 고대돌 같은 경우에는, 그러니까 4티어 돌 같은 경우에는 1800골대에 이제 거래가 되고 있고, 그다음에 3티어 돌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1600골대에 이제 거래가 되고 있다. 예를 들어서 만화의 흐름 한번 봅시다. 각성 마흐돌도 많이 하니까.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1700, 거의 1800골, 그리고 4티어 돌 같은 경우가 1700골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어요. 이게 실제로 판매가 된 거예요, 이거는. 그래서 유물돌 그냥 갈아버리시지 마시고, 예를 들어서 원한이랑 아드도 좀 볼게요. 이건 뭐야, 이건. <laughs> 이건 아니지. 아무튼 보시면은 지금 3티어 유물돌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1000골에 육박하고 있고 실제로 팔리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는 실링으로만으로도 올릴 수 있어. 예전에는 12,000골인가 들었거든요, 하나 올리는데. 그래가지고 굳이 3티어 돌을 살 필요가 없었지. 근데 이제 실링만 있으면 되잖아, 재료랑. 근데 재료는 어차피 고티어 분들은 다 가지고 계세요. 그래가지고 돌 깎으실 때 이렇게 하시면 좋고, 제가 지금 거의 4일째 4일째 지금 카던가토를 다 돌고 있는데 저는 4일 동안 다 날렸어요. <laughs> 모든 돌을 다 갈았어. 그래가지고 저는 꿀을 못 빨았어요. 근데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이라도 좀 꿀 빨았으면 좋겠어가지고 지금 방송하다 말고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짧은 꿀팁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저는 또 이제 다시 실링을 벌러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각 보이시죠? 12시 20분, 새벽 12시 20분을 지나고 있어서 빨리 이제 마무리하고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 좀 꿀팁 같은 거 뭐 제가 아는 선에서는 좀 많이 알려드릴 거예요. 저는 막 저 혼자 꿀 빨고 이런 거보다 기왕이면 같이 꿀 빨면 좋잖아. 제 영상 보신 분들 좀 이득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영상 이제 도움 되셨다면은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린다는 인사드리면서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